벤처 인증을 왜 받아야 하나요? 벤처 인증을 일찍 받을수록 성장 속도도 빨라집니다. 벤처 인증은 선택이 아니라 성장하는 기업의 필수 전략입니다. 안녕하세요. 굿파트너스 기업성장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창업 대표님들께 꼭 필요한 주제, 바로 벤처 인증 꼭 받아야 하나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분만 투자하시면 확실히 이해되실 겁니다. 집중해 주세요. 벤처 인증은 정부가 이 기업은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국가가 보증하는 잠재력이 있는 기업이라는 뜻이죠. 벤처 인증을 왜 받아야 하나요? 첫째, 돈이 됩니다. 창업 삼 년 이내에 벤처 인증을 받으면 법인세 오십 퍼센트, 취등록세 칠십오 퍼센트의 감면 혜택이 주어지고 정부와 공공기관의 정책자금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로 제조업 기준 매출액이 사분의 일이 대출 기준이라고 하면 여기에 삼십 퍼센트 정도 추가로 자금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초기에 자금이 부족하다면 벤처 인증이 큰 힘이 됩니다. 둘째, 투자 유치가 쉬워집니다. 투자자들은 벤처 인증을 받은 기업에 더 큰 신뢰를 갖고 접근합니다. 게다가 투자자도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입니다. 결과적으로 투자받을 가능성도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가족들이나 지인들 중 고소득자들의 절세를 위해 벤처 투자를 활용하는 것도 추세입니다. 셋째, 사업기회와 마케팅에 유리합니다. 벤처기업만 참여할 수 있는 알앤디 과제, 공공조달, 입주공간 혜택이 정말 많고 벤처인증 기업이라는 타이틀 자체가 고객과 파트너에게 강력한 신뢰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럼 벤처인증을 언제 받아야 할까요? 정답은 지금입니다. 어, 창업 초기일수록 자금 조달과 신뢰, 제도적 혜택이 절실하게 필요하게 됩니다. 벤처 인증을 일찍 받을수록 활용한 기회도 많고 성장 속도도 빨라집니다. 벤처 인증은 선택이 아니라 성장하는 기업의 필수 전략입니다. 굿파트너스는 벤처 인증부터 자금 조달까지 대표님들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